영상의학과 전공의 평가고사 기출문제 이천십오 년도 문제입니다. 화살표가 가리키는 현상에 대해 맞는 것은, 자, 여기 화살표가 가리키는 것은 chemical shift 일 종 artifact입니다. Chemical shift 일 종 artifact는 fat에 붙어있는 proton 때문에 발생을 하죠. Fat에 붙어있는 proton의 세차 운동이 물에 붙어있는 proton의 세차 운동보다 느려져서 발생을 한다. Frequency가 줄어든 현상이죠. Frequency가 줄어들기 때문에 chemical shift 일 종 artifact는 frequency encoding 방향으로 생긴다. 그렇게 배우셨죠. 자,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motion artifact다. 아니죠. Chemical shift 일 종 artifact죠. 자, 이 번 frequency encoding은 전후 방향이다. 자, 지금 보시면 여기 오버랩이 안 되어서 갈라진 부분이 지금 보시면 head foot 방향이죠. Head foot 방향입니다. AP 방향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. 삼 번 B보다 A가 고자장이다. 자, B보다 A가 고자장이다. 삼 번 보기를 보게 되면 아, chemical shift는 자장에 비례한다 이렇게 배웠어요. 그래서 지금 B보다 A가 chemical shift가 훨씬 더 많이 일어나는 걸로 봐서는 B보다 A가 고자장 엠알아이에서 촬영한 거다. 그래서 삼 번을 찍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문제는 삼 번을 찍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왜 그러냐면은요. A에서 chemical shift가 이렇게 더 B보다 많이 일어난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resolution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. Chemical shift는 한 픽셀에서 두 픽셀에 걸쳐서 나타나는 artifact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A는 매트릭스의 사이즈가 작습니다. 매트릭스의 사이즈가 작다는 얘기는 픽셀의 크기는 그만큼 더 크다라는 얘기거든요. 한 픽셀 사이즈가 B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chemical shift artifact가 더 많이 생긴 것처럼 보여서 A가 더 심하게 나타나는 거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삼 번을 찍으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. 삼 번은 답이 아니다. 이해가셨죠? 사 번 뼈와 뇌실질 사이에서 일어난다. 임상에서 얘기하는 chemical shift 일 종 artifact는 물과 fat 사이에서 일어난다고 배우셨습니다. 사 번도 아니죠. 자, 오 번 bandwidth를 넓히면 이 현상이 줄어든다. 그렇죠. 엠알에서는요, 거의 대부분의 artifact들이 bandwidth를 증가시키기만 해도 많이 줄어든다. 엠알에서 가장 쉽게 artifact를 줄이는 방법은 bandwidth를 증가시키는 방법이다. 그렇게 배우셨습니다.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